십 번. 어, 먼저 십 번 들어가기 전에, 네, 먼저 별의 커비 먼저 그려줄게요. 눈을 이렇게 색칠해 주시고요. 네, 입을 크게 벌려줍니다. 십 번. 브이티가 함수가 다음과 같고, 어, t는 영에서의 위치는 영이고 t가 영보다 큰 부분에서 p의 위치가 영이 되는 순간은 한 번뿐이다 라고 하는데, 먼저 우리가 위치에 대한 정보가 주어졌기 때문에 위치 함수부터 구해볼게요. 브이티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이티제곱이 아니라 t 플러스 육에이와 같고 xt 점 p에 대한 위치 함수는 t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플러스 이티제곱 플러스 육에이티 그리고 적분상수 c까지 추가를 해주는데, 이때 어, t는 영에서의 위치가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t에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의 결과값이 영이어서 결국에 적분상수 c는 영으로 처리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어, t가 영보다 큰 부분에서 점 p의 위치가 영이 되는 순간이 한 번뿐이기 때문에 일단은 위치가 영인 부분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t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이 t 플러스 육에이티 미안해요. 제곱이 영이라는 방정식을 세워줄게요. 위치가 영이다. 그럼 이때 어, 첫 번째 t로 t가 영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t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t를 먼저 약분을 시켜줄게요. 어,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플러스 이티 플러스 육에이일 거고, 이때 이 친구들이 근을 하나 갖고, 즉 한 개의 양의 실근을 가져야겠죠. 그럼 t에 대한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뭐 다음과 같을 거고, 쭉 접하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 여기가 아무래도 y축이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보아하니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될 거라서 어, 얻는 계산을 해보면 d는 사분의 구에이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a가 영일 거고 사를 전부 다 곱해줄게요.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십육, a는 영이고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삼십육 에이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구십육 에이가 영이어서 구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십 에이 플러스 삼십육이 영이라는 a 값을 찾으면 되겠네요. 어, 그럼 이때 어, 전부 다 삼으로 약분을 해주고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플러스 십이는 영일 거고 어, 아무래도 삼 에이 마이너스가 아니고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으로 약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이 삼분의 이 또는 육인데 어, a가 이보다 큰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삼분의 이는 버려야겠죠. 그래서 a 값이 육이 확정이 났고 브이티 함수는 삼 티 마이너스 이에 티 마이너스 육일 거고 그 다음에 브이팔은 삼, 육 이어서 답이 삼십육이겠네요. 감사합니다.